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정부가 석유화학 산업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여수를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 연구개발과 금융지원 등 다양한 대책이 추진될 예정인데요. 지역사회는 이번 조치가 위기 극복의 발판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최왕지 기자입니다.
정부가 여수시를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한 것에 대해 지역사회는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글로벌 석유화학 산업의 공급 과잉, 탄소 중립 전환, 산업 패러다임 변화 등 복합적인 구조적 위기로 고통받고 있는 여수 지역 경제의 회복을 위한 정부의 선제적 대응이자.
산업부는 즉각 여수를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공고했습니다. 기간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 이 년간입니다. 앞으로 여수시는 기업 투자와 경영 안정자금 등을 지원받게 되고 정부로부터 육백이십이억 원의 지방 교부세도 배정받습니다.
여수 석유화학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경제의 다변화를 위해 노력할 겁니다. 앞으로 이 년간 실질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팔 년 영암군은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된 뒤 정부의 조선업 활성화 정책에 따라 고용과 생산량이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기업들은 인근 지역 사례처럼 석유화학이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게 될지 정부 지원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자금이 원활하게 수혈이 될 수 있도록 특히 금융 부분에 어떤 각별하게 정책 자금이 쓰일 수 있도록.
전남도와 여수시는 앞으로 총 삼천칠백칠억 원 규모의 지원 사업을 발굴해 정부의 추가 지원을 이끌 계획입니다. 특히 신산업 연구와 탄소 중립을 위한 기술 개발 등 연구 개발 지원에는 천오백억 원이 투자될 예정입니다.
정부의 예산 순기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꾸준히 예산을 반영을 해서 지역의 산업위기 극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사업을 발굴하고 꾸준히 지원할 계획이고 정부에 대해서도 보다 더 강력하게 재정 투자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전남도는 석유화학의 불황이 길어질 것을 대비해 국가 기간산업을 지원하는 특별법 제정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당안에는 석유화학이나 철강 같은 국가기간산업을 정부가 주도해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양지입니다.